문을 바라볼 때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 지니셨던 그 마음을 간직하라 하시는 예수성심 성월의 목소리를 듣는다. 하지만 우리 근심 어린 심중에는 곰팡이가 번지고 있다. 사람이 도대체 왜 이럴까? 사람이 사람에게 이럴 수도 있는가 하는 개탄이 그칠 날이 없다. 급기야 경계 경보 고발령 사태까지 벌어졌다. 발령하는 이유와 구체적 행동 요령을 알려주지 않은 채 대피하라, 어린이와 노약자가 우선 대피하라, 이게 전부였다. 아닌 밤중에 홍두깨를 얻어맞은 서울 시민들은 일대 혼란에 빠졌다. 우발적 실수였을까? 머지않아 닥칠 파국을 미리 보았는지도 모른다. 침몰하는 난파선 대한민국. 막연한 불안이 아니라 각종 지표와 수치가 시시각각으로 경고하는 바다. 세계 경제가 불황이므로 우리도 어쩔 수 없다는 변명은 거짓말이다. 코로나 이후 경제협력개발기구 주요국들의 성장률은 크게 향상되었는데 우리만 장기 침체 국면에 빠져들고 있다. 일본마저 제칠 기세였던 수출 강국 코리아가 십여 개월 연속 무역 적자, 수출 팔 개월째 감소, 세수마저 크게 줄어서 일 분기에만 마이너스 이십사조 원이다. 대한민국 일 호 영업사원을 자임하는 대통령이 미국과 일본 따르기에만 골몰하는 속칭 몰빵 외교를 감행하면서 벌어진 참사다. 그가 한미일 삼각동맹을 기정사실로 만들자 지난 삼십 년간 최대 흑자를 안겨주던 중국은 최대 적자국으로 돌아섰다. 소득, 소비, 소매, 생산, 수출, 재정, 복지 모두 감소 추세다. 늘어난 것은 팔지 못해 쌓인 재고뿐이고 가계와 기업의 소득, 정부의 수입이 뚝뚝 떨어지고 있다. 이 와중에도 그는 무기 구매로 십팔조 원, 투자 명목으로 백삼십삼조 원을 미국에 쏟아주었다. 그런데 미국은 중국 배터리 기업까지 보조금 지급 차종에 포함시켜주면서 한국만큼은 제외시켰다. 한국이 중국과 등지기로 작정한 것과 달리 두 동맹은 이상한 행보를 취하고 있다. 미국은 중국을 변함없이 교역의 최고, 최대 파트너로 중시하고 있으며 누군가 팽개치고 떠난 중국 시장에서 뜻밖의 횡재를 만난 일본은 잃어버린 삼십 년을 끝낼 대반전의 서막이 열렸다며 고무되어 있다.
일본이 정상회담을 목표로 북한과 고위급 협의를 제안하고 북한이 이에 선뜻 화답하고 나섰다는 사실이 더욱 놀랍다. 어느 장난인지도 모르고 최전방 돌격대로 나섰던 한국만 허공에 주먹질하는 꼴이 됐다. 한 달 후 일본이 방사능 오염수 해양 투기를 개시한다. 오염수 방류는 인접국에 대한 폭거라며 극한 결의안까지 냈던 국민의힘이 얼굴을 바꾸었다. 후쿠시마 오염수를 일 리터를 마셔도 된다는 영국 교수를 불러다가 자민당이나 할 법한 망언을 대신해 주었다. 이에 정부는 용어부터 처리수로 바꾸는 방안을 검토하겠다고 맞장구쳤다. 괴이하고 야릇하다. 신용으로라도 국민 건강과 생명을 책임지겠다고 해야 할 정부와 여당이 대놓고 일본 앞잡이 행세를 한다. 언론들도 손바닥을 뒤집었다. 삼중수소 못 골라낸다. 방류시 칠 개월 만에 제주에 온다. 일본은 오염수를 처리수라 부르지만 전문가 생각은 다르다. 하고 떠들던 신문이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앞두고 회담으로 수순하다. 당장 삼중수소 오염수가 우리 바다를 오염시켜버릴 것처럼 야단법석이라고 꾸짖고 있다. 사찰단은 검증 장비를 가져가지도 민간 전문가를 동행하지도 오염수 시료를 채취하지도 않았다. 명단도 일정도 꽁꽁 감추었다. 드디어 일본 군함이 전쟁 범죄의 상징 욱일기를 달고 부산에 입항했다. 그런데 정부가 나서서 욱일기와 다르다, 약간 기울어져 있다 하며 거부감을 덮어버렸다. 일본이 욱일기가 맞다, 무슨 문제냐고, 문제냐고 되레 따졌다. 보다 못했는지 언론이 중재에 나섰다. 그것은 욱일기 똑 닮은 욱일기 판박이 혹은 욱일문양이다. 아니, 햇살무늬의 자위함기라고 해야 맞다. 매사가 이 모양이다. 이거 도청 아니고 그거 오염수 아니고 저거 전범기 아니라고. 사적 욕망 외에 아무 철학도 능력도 없는 자가 어떻게 그 자리를 갖게 되었을까? 한사코 미국과 일본의 꼭두각시처럼 불신, 불종하며 굴욕을 안기는 이유가 무엇일까? 만일 이천십육 년 겨울 촛불혁명으로 박근혜가 물러나지 않았다면 문재인과 윤석열의 집권은 불가능했을 것이다.
이대로는 더 못 산다는 대중의 호소가 문재인 정부를 탄생시켰다면 촛불 대항쟁 이후 감지된 사회적 변화에 기득권 세력이 극도의 불안을 느끼고 급한 불부터 끄고 보자는 식으로 만들어낸 것이 윤석열 정부다. 여기에 한반도 평화체제를 용납하지 않는 미국과 일본의 강력한 공조가 있었음은 새삼 말할 나위 없다. 역사의 고비마다 벌어졌던 싸움이기도 하지만 국가를 사유물로 여기는 그들과 너무나도 고루 잘 사는 대동세상을 바라는 보통 사람들이 지금 일대 격돌을 벌이고 있다. 저들은 나라를 팔아서라도 촛불 이전으로 돌아가고 말겠다는 뜻을 분명히 밝혔다. 그러면 우리는 어쩔 셈인가? 문제의 열매를 따먹던 그날 저녁 하느님께서 첫 사람들에게 물으셨다. 너희가 어쩌다가 이런 일을 했느냐? 아담은 하와가 하자는 대로 했을 뿐, 하와는 뱀이 하자는 대로 했을 뿐이라고 대답했다. 뱀에게는 묻지 않으셨다. 스스로 생각해서 운명을 정하는 것은 사람의 일이지 배로 땅을 기어다니는 뱀의 소관이 아니기 때문이었다. 어쩌다가 그랬느냐? 이 질문에는 어찌하여 뱀으로 하여금 인간에게 무엇인가를 버리도록 내버려 두었냐는 탄식이 전제되어 있다. 스스로 진로를 결정할 권한을 망각하고 남이 하자는 대로 끌려가는 인생을 하느님은 슬퍼하신다. 성물일도 화요일 끝기도를 바칠 때마다 모골이 송연해진다. 정신을 바짝 차리고 깨어 있으십시오. 여러분의 원수인 악마가 으르렁대는 사자처럼 먹이를 찾아 돌아다닙니다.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 악마를 대적하십시오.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다. 우리가 다 모를 뿐 오늘도 죽고 매일 죽고 있다. 마을을 습격한 맹수를 제압하는 위험한 일은 이성을 가진 사람들의 몫이고 사람들의 이성을 회복시킬 책임은 누구보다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살기로 서원한 그리스도인들에게 있다. 대전환이 필요한 때에 대환란이 닥쳤다. 실망하고 비관하며 관망하는 태도로는 위기를 돌파할 수도 복음의 원수를 몰아낼 수도 없다. 깨어 기도하며 사방을 살피자. 우리 곁에 가장 가난한 자, 고통받는 자 가운데 하느님이 계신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오일 천구백팔십오 년 오삼 항쟁을 기억하며 주안 일동성당에서 천주교 정행전 전국 사제단.